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ADAS 자율주행 테슬라로 주목받고 있는 퓨런티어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자율주행 규제 완화 기대감과 테슬라 수혜로 급부상하고 있죠. 과연 퓨런티어 조정이 되고 있는데 사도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런티어는 크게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장비사업부, 자동차 전장용 카메라랑 조립검사, 그리고 부품사업부, 자동화 장비용 핵심 부품 산업용 PC 검사용 LED를 광원을 개발하고 있는데 최대 주주는 하이비전 시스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최근에 왜 이렇게 퓨런티어가 주목을 받는지 알아보면 첫 번째 핵심보다 ADS 및 자율주행 카메라 조립 검사 장비예요. 자, 이렇게 나오죠. ADS 카메라 조립 장비 검사 장비. ADS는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의 약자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말이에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퓨런티어는 테슬라를 비롯한 글로벌 자동차 부품 업체의 장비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렇죠? 첫째는 테슬라 의존도가 약 80%로 추정돼요. 테슬라향 전장용 장비 매출이 대부분을 차지하며 테슬라의 자율주행 투자 확대 직접적 수혜로 이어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다? 트럼프 2기의 자율주행 강화예요. 그렇죠? 그래서 자율주행 규제 완화, 트럼프 행정부가 자율주행 규제를 완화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관련 장비 수요가 급증하고요. 셋째는 전장용 카메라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어요. 자율주행 레벨이 올라갈수록 차량당 카메라 개수가 증가하면서 연평균 40% 이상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퓨런티어는 라이다 및 TOF 모듈 공정을 개발 완료했어요. 그래서 신규 매출원 확보에 성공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핵심 사업 바로 보다 자동화 정비용 핵심 부품이 토탈 솔루션이에요. 그러니까 핵심 부품이 토탈 솔루션이다. 퓨런티어는 단순 장비 판매를 넘어 전장 카메라 제조 라인의 핵심 공정 일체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첫 번째, 적분구 국산화를 성공했어요. 적분구 국산화를 성공했다. 카메라 렌즈 화각 120도 이상의 광각, 초광각 카메라 모듈 생산에 필수인 고균일도 적분구를 국산화했고요. 두 번째, 부품 사업부가 안정적인 매출이 일어나고 있어요. 모회사 하이비전 시스템향 부품 매출이 90% 이상을 차지하며 안정적 수익 기반을 확보하고 있고요. 셋째, calibration 장비예요. 자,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에 정밀 보정 장비를 글로벌 자동차 부품 회사에 공급하고 있고요. 이 시장이 얼마나 크냐면 글로벌 ADS 시장은 2025년 이후 연평균 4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퓨런티어 투자자라면 이건 꼭 알아야 돼요. 하이비전 시스템과의 시너지 효과예요. 자, 이거 뭐냐면 하이비전 시스템보다 카메라 모듈 및 스마트 부품 자동화 전문 기업이에요. 하이비전 시스템이 퓨런티어의 지분의 30%를 보유하고 있으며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퓨런티어는 2022년 기술 특례로 상장을 했죠. 이렇게 해서.
그쵸? 하이비전 시스템은 자회사 상장 효과를 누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동기술 개발, 모자간 부품 공급 시너지 서로 협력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 차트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요. 최근에 좋은 흐름이에요. 그쵸? 월봉부터 보시면, 자, 월봉을 보니 아직 시작도 안 해요. 하이비전 시스템은 어떤가요? 자, 하이비전 시스템도 비슷하네요. 그쵸? 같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잡아야 됩니다. 월봉에서 기준봉. 자, 많이 최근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 뭐다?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잘 잡으셔요. 그리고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을 이렇게 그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2번이나 3번에 안착을 해야 돼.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죠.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하락을 했죠. 그쵸? 그러면 고점, 저점, 절반, 절반이죠. 그래서 15,000원과 19,000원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뭐다? 15,000원. 그쵸? 19,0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다? 예, 기다리셔요. 이 안에서 박스권의 흐름이고 뭐다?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지금은 힘을 응축하고 있는 구간이고, 기본적으로 이 검정선 있죠. 이게 뭐다 여러분들? 신용 잔고율이에요. 그래서 얘가 조금 내려와 주면서 여기가 돌파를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그때가 본격적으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회사의 투자 리스크, 투자 포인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요. 자, 투자 포인트는 테슬라 납품, 그쵸? 뭐 트럼프 자율규제 완화 여러 가지가 있죠. 자, <clears throat> 투자 리스크는 테슬라 의존도 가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도 저는 주가 대비 투자 포인트가 굉장히 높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자, 오늘 그 퓨런티어에 대해서 요약을 해보면 테슬라 납품을 80% 납품하고 있고요. 자율주행 규제 완화 수혜주, ADS 시장 연평균 40% 성장 기대 핵심인 기업이니까 여러분들 조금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SK 하이닉스와 1조 원을 계약할 기업입니다. 1월 말에 공시가 뜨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미리 조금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종목에 대한 설명 자세하게 드릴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2026년 반도체 시장의 숨은 강자 SK 하이닉스와 1조 원 계약을 체결한 핵심 소재 기업을 분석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PER 3.9배로 완전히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년부터 실적이 폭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5분 안에 핵심만 압축해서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26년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6,880억 규모로 전년 대비 12% 이상 성장이 예상됩니다. HBM 시장이 75% 이상 폭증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HBM 제조에는 초미세 공정용 특수 화학 소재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이 시장을 일본 기업들이 68%가 독점하고 있다는 점이야. 그래서 2019년 일본 수출 규제 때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전용기까지 뛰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2025년에 드디어 국산화 돌파구가 나타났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 기업 네 가지 핵심 경쟁력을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기술 국산화에 성공한 겁니다. 2024년 2월 일본 독점 소재의 국산 개발에 성공했고요. 산업부 인증 소부장 강석이며 정부 R&D 지원금 180억 원을 받았어요. 두 번째, SK하이닉스 얼마? 1조 원 이상 계약을 했습니다. 2025년 11월 3년간 총 1조 원 규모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아직 공시나지 않았죠? 시장이 그래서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압도적 원가 경쟁력이에요. 일본산 대비 20% 저렴하고요. 생산 능력 3배 증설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숫자로 실적을 확인해야겠죠. 자, 매출 1,850억 원에서 2026년 4,200원, 총 127% 성장 예상입니다. 영업이익도 338% 이익 증가고요. 그리고 뭐다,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고 목표가 44,000원이에요. 현재 굉장히 저평가되어, 현재가 얼마? 12,300원인데 목표가는 우리가 44,000원. 왜냐하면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재무제표를 분석했을 때 적정 주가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주요 리스크, 그쵸? 핵심 모니터링을 봐야 되는데 주요 리스크는 크진 않아요. 자, 우선은 고객사 집중도, 일본 기업의 반격, 기술 변화, 수요 미달 이런 것들은 전혀 생각지 않아도, 왜냐하면 SK와 1조 원을 체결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와 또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죠. 지금 자, 5일날 소부장 정책이 나오고 4일에 실적이 나오지만 이전에 움직이겠죠. 1월과 2월에 충분히 움직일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종목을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무조건 매수를 해야겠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 SK 하이닉스와 1조 원 계약을 체결했고요. PER 3.9배로 엄청 낮습니다. 목표가 44,000원입니다. 이 종목 리포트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 리포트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우리 새해부터 아마 급등 열차에 올라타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